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육일 새벽이 됐습니다. 이 세월 정말 빠릅니다. 전원책입니다. 삼월 구일 이 대선에서 만약 이재명이 당선됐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작년 가을부터 모든 여론조사에서 단 한 번도 이 정권교체 열망을 정권 재창출 의견이 앞선 적이 없었습니다. 차이가 컸죠. 그런데 막판 대역전으로 윤석열이 패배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사실 윤석열, 이재명 양강 후보에 대한 비호감도는 선거기간 내내 호감도를 압도했습니다. 그러니 이번 대통령 선거는 더 싫은 사람을 떨어뜨리려는 투표였습니다. 말하자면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아닌 내가 혐오하는 사람의 반대편에 투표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윤석열 당선인에게 감히 겸허함을 바라는 이유입니다. 말하자면 윤석열을 지지했던 사람의 적어도 절반 이상은 그의 정책이나 품격을 좋아해서 또는 국민의힘을 지지해서가 아니라 이재명과 문재인의 민주당이 보인 폭주와 내로남불로 상징되는 작태의 신물이 나서 윤석열을 찍었던 것입니다. 그랬으니 언제든 승패는 바뀔 수 있었습니다. 막판 금권 선거는 정말 위험했습니다. 선거운동 막판 이 윤석열 쪽보다는 이재명 쪽이 훨씬 더 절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재명이 이겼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 나라의 보수 세력은 폐허가 됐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난 오 년 이 나라의 보수는 사분 오열 하면서 괴멸 상태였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습니다. 지난 오 년 국민의힘은 민주당 출신인 김병준과 김종인을 비대위원장으로 모실 정도로 정체성을 잃었습니다. 그러니 국민의힘은 기회주의자들과 오직 입신양명을 꿈꾸는 정상배들, 심하게 말하면 정치낭인들의 정당이었습니다. 결국 보수는 자신을 대변하는 정당조차 가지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 정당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이러니 보수는 소수의 가진 자들과 노인들의 낡은 이념으로 내몰리며 온갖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지난 오 년 보수는 마치 독립운동 하듯이 버텨왔습니다. 그랬으니 이재명이 당선됐으면 한 줌도 안 되는 이 땅의 보수는 명맥이 끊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늘이 도왔습니다. 그렇다고 이 땅의 보수주의가 다시 살아날 것 같지도 않습니다. 보수는 여전히 숨죽이고 있으며 여전히 자신을 대변하는 정치 세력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윤석열 정부가 대북 정책을 완전히 새로 준비해야 하게 됐습니다. 이 김정은이 레드라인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이틀 전 발사한 불상 발사체는 아이씨비엠이었습니다. 북한도 어제 아이씨비엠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의 발표입니다. 고도 육천이백 킬로미터 이상, 비행거리 약 천팔십 킬로미터의 아이씨비엠으로 추정된다. 이 발사체는 화성 십칠형으로 이미 김정은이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에서, 그러니까 벌써 일 년 반 전에 공개한 것입니다. 화성 십오형이 실렸던 이 구축 열여덟 바퀴 텔, 그러니까 이동식 발사 차량보다 길어진 십일 축 바퀴 스물두 개 테일에 실려서 마지막 순서로 공개한 최신 무기입니다. 특히 이번 발사체는 정찰위성 궤도인 오백 킬로미터 혹은 칠백 킬로미터, 그걸 훨씬 넘는 육천 킬로미터 이상 고도까지 고각 발사함으로써 무기용 ICBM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미사일은 약 칠십 분 동안 최대 고도 육천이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간 뒤에 수평으로 약 천백 킬로미터가량 날아갔습니다. 정상적인 발사각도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로 발사할 경우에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됩니다. 그렇다면 정상각도로 발사한다면 워싱턴, 뉴욕 등 미국 본토 전역이 타격 범위에 드는 무기인 것입니다. 그런데다 탄두부 형태는 핵탄두 두세 개가 들어가는 다탄두 탑재 형상으로 탄두 분리 기술 완성에 따라 워싱턴과 뉴욕을 동시에 공격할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무서운 무기인 것입니다. 이로써 어제 말씀드린 대로 김정은은 핵실험과 ICBM 발사 유예를 뜻하는 모라토리움을 파기했습니다. 한반도 안보 시계가 오 년 전 문재인 정권 전으로 돌아갔다는 얘기입니다. 미사일 발사 뒤에 합참의장이 폴 라캐머라 한미연합사령관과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군은 그 직후에 대응 차원에서 현무 이, 지대지 미사일 등을 발사해서 응징 능력과 의지를 보여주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정은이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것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화성 십오형 발사 이후에 사 년 사 개월 만입니다. 북한의 모라토리움 파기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첫째, 문재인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둘째, 미북 간의 비핵화 협상은 물론 이 남북 간의 비핵화를 비롯한 군축 문제도 처음부터 새로 시작해야 합니다. 미국은 이제 북한으로부터 직접 위협받는 것이 증명된 이상 이 장기적으로는 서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뉴욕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미국은 북한 군사행동에 더욱 민감하게 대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결국 강대강 상황이 한반도를 둘러싼 일반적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 경우에 대한민국은 언제까지 미국의 보호를 안보의 제일 요소로 삼아야 할 것인가 하는 문제에 직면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ICBM이 아니라 북한이 이미 고도화한 소형화된 핵무기입니다. 그 핵무기는 플루토늄탄, 그러니까 전략 핵무기가 아니라 우라늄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데다 북한판 이스칸데르 같은 미사일에 탑재되어 언제든 발사될 수 있는 전술 핵무기인 것입니다. 예컨대 이십 킬로톤 우라늄탄이 서울의 중심지인 이 용산 위에서 폭발했을 때 피해는 어느 정도일까요? 많은 시뮬레이션이 있습니다. 폭발과 함께 몇십만 명이 죽는 게 피해 전부가 아닙니다. 감히 말하건대 대한민국의 핵심은 붕괴될 것이며 수도권 인구는 대부분 방사능에 노출되어 엄청난 고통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인 이천육 년경부터 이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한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 소원 논문이 제 홈페이지에 실렸습니다. 제가 이런 주장을 한 것은 비대칭 무기인 핵무기에는 핵무기 외엔 억제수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엔 헌장 오십 조에 정해놓은 자위권 차원에서 핵무장을 주장하는 여론이 일어나야 하고 그 경우 외엔 중국이 북핵 제어에 나서지 않는다는 말을 해왔습니다. 중국은 우리 핵무장보다는 핵 도미노로 과거 군국주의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일본의 핵무장을 두려워합니다. 일본이 핵무장을 하면 이 중국의 동북아 패권 구상은 완전히 끝나는 것이고 결국 시진핑의 중국몽, 이 중국몽도 끝날 테니 말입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결국 우리가 핵무장에 나서지 않는 한, 정확히 표현하면 그런 제스처라도 취하지 않는 한, 역설적으로 북한은 절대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 진정한 개방에 나서지도 않을 것입니다. 자, 지금 이 정권 교체기에 신구 권력의 충돌이 확대 일로입니다. 이 문재인과 윤석열 당선인이 벌이고 있는 충돌은 결국 집무실 이전을 둘러싼 갈등과 인사권 문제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박기로 표현되는 이 인사권 문제도 결국 문재인의 퇴임 후 안전보장 문제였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은 앞으로 사십 일 뒤 권력이 바뀌면 모든 상황이 바뀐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오 년 전 자신들이 권력을 쥐었을 때 이 산천초목까지 굽히는 것을 목격했으니 말입니다.
권력이 어떻다는 걸 너무 잘 안다는 거죠. 문재인과 운동권 세력들은 그때 이 무소불위란 말의 참뜻을 알았습니다. 이 경우에 따라서는 권력은 뽕나무밭도 바다로 만들 수 있다. 이 상전벽해, 이 상전벽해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습니다. 그래서 직전 대통령 두 사람을 감옥에 쳐놓고도 그것이 결코 정치적 보복이 아니며 범죄에 대한 응징이라고 스스로 믿었습니다. 편가르기로 만든 사십 퍼센트에 이르는 그들 진영의 박수소리에 취해서 국격이 무엇인지, 더 나아가 선악이 무엇인지 판단할 능력을 잃었던 겁니다. 이해찬이 말한 이십 년 집권론은 그래서 나왔습니다. 그건 터무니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입법부와 사법부 그리고 방송까지 틀어진, 그래 장악한 결과 그들이 가졌던 자신감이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국민 육십 퍼센트의 분노는 정권 교체 열망으로 나타났습니다. 누구라도 좋다. 이 문재인과 운동권 권력만은 무너뜨려야 한다. 이런 열망 말입니다. 그 열망이 윤석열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했고, 그리고 윤석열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러니 문재인과 민주당은 지금 권력이 바뀐 뒤에 몰아칠지 모르는 비바람을 걱정합니다. 정치판에 이 털면 먼지 안 나올 사람이 별로 없으니 사실 다리를 쭉 뻗고 잠드는 일은 극히 적을 것입니다. 그들이 법정 구석에 잠들어 있던 직권남용 같은 죄명을 꺼내서 정가의 보도처럼 써먹었으니 말입니다. 그 보도 아래 멸문지화에 빠진 보수 인사들이 부지기수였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래서 원내대표를 선출하는 민주당 의총에서 문재인과 이재명을 보호하겠다는 말들이 그 후보 사이에 난무했던 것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짧게 언급했던 대로 민주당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모두 하려 합니다. 그 첫 번째가 검찰 수사권을 전면 박탈하는 법안, 그러니까 검수완박하는 법안을 겨우 사십이 일 남은 문재인 임기 중에 서둘러 국회를 통과시키겠다는 검수완박 계획입니다. 좌파 백칠십이 석에다가 우호 세력까지 감안하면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장애물은 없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임기 중에 서둘러 공포해버리면 적어도 검찰은 자신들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입법 대목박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검찰이 눈 감았던 온갖 사건들은 땅속에 묻힙니다. 예컨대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은 문재인의 친구를 당선시키려고 청와대 비서실 여덟 조직과 경찰 조직이 나서서 야당 후보인 김기현을 수사하고 다른 후보를 매수하는 선거범죄입니다.
여기에 연관됐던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은 경찰 신분을 유지한 채 국회의원에 당선되는 전무후무한 일을 벌였습니다. 문재인이 탈원전 정책으로 밀어붙인 월성원전 일 호 이 폐쇄를 둘러싸고 경제성 평가를 할 때 산업부 장관이 하수인 노릇을 한 사건은 사실 문재인의 지시가 아니라면 이해할 수 없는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김학의 불법 출금 사건도 문재인의 이 조직의 명운을 걸고 수사하라 이런 엄단 지시에 의해 시작이 됐습니다. 솔직히 털면 털릴 사건은 한둘이 아닙니다. 라임 옵티머스 사건에 이 운동권 권력이 광범위하게 얽혀있다는 것은 이미 퍼질 대로 퍼진 소문입니다. 태양광 사업 하나만 털어도 문제될 사안은 부지기수일 것입니다. 권력이 자주 써먹었던 국고손실죄를 엄격히 적용하면 아마 향후 몇 년간은 우리는 다시 적폐청산으로 시간을 보내야 할 것입니다. 이러니 문재인과 민주당은 지금 차기 정권이 적폐수사를 막기 위해 총력전을 벌일 태세입니다. 그들 뜻대로 검찰 수사권을 완전 박탈하면 대장동 게이트는 물론 백현동을 비롯한 다른 게이트들도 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을 둘러싼 여러 의혹들, 예컨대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이나 김혜경의 소고기 법카 사건도 모두 파묻힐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니 친문과 친이 세력이 손을 잡은 겁니다. 검수완박으로 적폐 수사를 막고 문재인 이재명을 보호하자. 그들은 그래도 된다고 믿습니다. 자신들이 뒤를 받쳐주고 있는 사십 퍼센트의 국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그래서 울산 선거 개입 사건도 대장동 게이트도 영원히 파묻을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까? 민주주의의 틀을 허문 대법원 재판 거래 의혹을 영원히 감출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까? 자, 또 하나 권력의 퇴임 후 안전장치는 바로 알박기 인사입니다. 그 중에 가장 문제되는 게 감사원 감사위원 자리입니다. 현재 감사위원은 최재해 감사원장을 비롯해 네 명의 감사위원이 있고 두 자리는 공석입니다. 네 자리 중에 민변 출신의 김인회와 이낙연 총리실에 근무했던 임찬우는 이른바 문재인 쪽 사람입니다. 김인회는 문재인과 검찰개혁에 관한 책까지 함께 썼습니다. 민변 출신이죠. 이러니 감사원장까지 계산하면 결국 공석 두 자리 한 자리만 알박기를 해도 감사원은 문재인 권력이 임명한 감사위원들이 다수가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문재인 정부가 벌인 사업들의 비리를 제대로 감사할 가능성은 줄어듭니다. 아니, 사라집니다. 그래서 문재인은 감사위원 임명 등 인사권을 절대 양보할 수 없다는 결기를 다지고 있습니다.
그는 이틀 전에 윤석열 당선인과의 회동에 대해 무슨 협상이 필요한가, 회담을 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일까요? 이른바 알박기 등 인사 문제가 회동의 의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청와대는 지금 기회 있을 때마다 인사는 임기까지 대통령 몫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당선인 쪽에서 우리는 차기 당선자가 나오면 더 이상 인사를 하지 않겠다고까지 말하면서 이 정권 말 인사권 행사를 자제해 줄 것을 요청했는데 지금 청와대는 눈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솔직히 다음 대통령 당선자가 결정되면 고위공직에 대한 인사를 자제하는 건 관행이었습니다. 그게 상식입니다. 미국은 새 대통령이 임명한 이 고위공직자들은 모두 퇴임과 함께 동시에 물러납니다. 종신제인 대법관 등 몇몇 자리를 제외하고는 정치적으로 임명하는 자리는 대통령과 진퇴를 함께하는 것입니다. 새 정부와 함께 일할 공직자를 물러가는 권력이 임명하는 건 누가 보더라도 상식에 어긋납니다. 다시 말하지만 임기가 사십 일가량 남은 권력이 이토록 인사권에 집착하는 이유는 역시 문재인의 퇴임 후 안전보장 때문입니다. 당장 감사위원만 하더라도 임기가 사 년이니 윤석열 정권이 대부분 기간 안전장치가 되는 셈입니다. 말하자면 새 정부 출범 후에 탈원전이나 사대강, 보해체 등 문재인 정권 감사에 대비할 수 있다는 계산인 겁니다. 문재인은 윤석열 당선인에게 답답하다면서 다른 이들이 말을 듣지 마시고 당선인께서 직접 판단해 주시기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뒤를 캐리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제가 알기로는 문재인은 역사상 전무후무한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은 겁니다. 검경수사권 조정과 공수처 신설로 검찰 수사권을 육 대 범죄로 축소해서 검찰을 이미 무력화했습니다. 그런데도 정권 끝에 그나마 검찰 수사권이 육 개 범죄 수사권으로 남아있는데 그마저 빼앗겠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임기 사 년짜리 감사위원까지 알박기를 하면 적어도 윤석열 정권 아래서는 발을 쭉 뻗고 잠잘 수 있다는 계산일 것입니다. 참 대단한 권력입니다. 그런데 국민이 가만히 있을까요? 그동안 총력을 다해 막았던 원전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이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 그리고 대장동 게이트를 어물쩍 넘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운동권이 개입했다는 라임 옵티머스 사건과 청와대로 향하는 수사의 칼날이 멈춰서 있는 일스타 항공 사건을 과연 영원히 땅속에 묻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법조계에 떠도는 말이 이렇습니다. 민주당이 하려는 검수완박은 대낮에 범죄자를 탈출시키는 탈옥 법안이나 다름없다. 저는 모든 일은 끝내 사필귀정으로 간다고 믿습니다. 사필귀정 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이 패배한 요인 중의 하나는 바로 불평등한 부동산 보유세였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 방송에서 종부세 폭탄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중 하나는 문재인 정권에서 임대인 등 다주택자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매긴 것입니다. 임대인이 없다면 어찌 임차인이 있을 수 있습니까? 집을 두 채 이상 가진 사람을 적으로 규정하는 문재인 정권의 태도는 정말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반시장적입니다. 현재 종합부동산 세율은 다주택자가 최고 육 퍼센트로 일 주택자보다 훨씬 높습니다. 게다가 이번엔 다주택자에게만 높은 공시가격을 적용하겠다고 했습니다. 혼자 힘으로 살기 위해 주택 한 채를 더 마련해서 세를 놓는 사람들도 있고, 부모 봉양을 위해 시골에 집을 한 채 더 산 사람도 있습니다. 어제 윤석열 당선인이 인수위에 나타나 국토부 업무보고에 깜짝 참석했습니다. 윤석열이 말입니다. 주택가격이 균형점을 향하게 만들고 다주택자 규제를 세밀하게 살펴봐야 한다. 그는 문재인 정부의 정책이 시장 생리를 외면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당선인의 행보는 그동안 검찰 수사 외에 국정을 모를 것이라는 의심을 불식시키기에 좋겠습니다. 이처럼 민심을 잃는 것이 정의를 세우는 길입니다. 무릇 통치자는 공평무사하면, 공과 사를 정확히 구별만 하면 국민으로부터 비난받을 일은 줄어듭니다. 공평무사. 그러고 보니 다음 대통령이 그려둘 만한 경구입니다. 이 말이야말로 전 정권의 반면교사일 테니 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